인천 영종도 인스파이어 리조트에 구경 왔습니다. 우리는 인천 파라다이스 호텔 리조트에 왔어 수영도 하고 즐기다가 저녁에 인스파이어 리조트 시설과 오로라 고래쇼 구경도 할 겸 왔습니다. 숙박객이 아니어도 무료로 누구나 들어올 수 있습니다. 로비에 들어오면 로비의 크기와 천장 높이가 굉장하네요. 리조트 자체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커서 잠시 둘러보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로비에서부터 천장과 복도에 조형물들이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리조트 복도는 차 두 대가 양옆으로 지나갈 수 있는 넓이였습니다. 복도가 넓어 조형물들의 크기도 큼직큼직합니다. 꽃으로 장식한 거북이 가족이 줄을 서서 있네요.
저 뒤에 할아버지 거북이네.
곳곳에 앉아 쉴 수 있는 의자들이 배치되어 있었습니다. 인스파이어 리조트는 미국 자본으로 오픈하게 되었답니다. 공연장과 다양한 시설이 함께 있었습니다. 리조트는 쇼핑과 공연, 다양한 국가의 음식을 즐길 수 있다고 자랑합니다. 여기가 오로라 천장쇼 하는 곳인가 하고 실망하는 순간 아니라네요.
시간 딱 7시 돼야 딱 할 것 같아, 왠지. 시간마다 하지 않을까?
넓고 복도도 많아 미로 같아 찾아가기가 어려웠습니다. 국내 최대의 규모의 외국인 전용 카지노가 있습니다. 카지노는 오로라 근처에 있습니다. 레스토랑, 카페, 스탠드바 모두 미국스럽고 규모가 컸습니다. 곳곳에 광장 비슷한 로비가 있네요. 천장의 장식들이 화려합니다. 걸어가면서 구경할 것이 많아 어느 도시에 관광 온 느낌이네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바운스도 있어요. 인스파이어 리조트는 누구나 즐길 거리가 풍부합니다. 지루하지 않는 리조트 복도네요. 공간을 휴식처 같은 느낌으로 꾸며놓았습니다. 내가 본 오락실 중에 몇 배는 큰 오락실이네요. 없는 게 없습니다. 며칠 머물러도 지루하지 않게 탐방할 것이 많았습니다. 아이도 어른도 좋아할 듯한 공간입니다. 엔터테인먼트 리조트라고 자랑할 만합니다. 무료로 리조트에 들어와 눈요기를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을 데리고 온 가족들이 많네요. 이제 오로라 쇼를 시작하는 시간이 되어 가나 봅니다. 사람들이 몰려가고 있네요. 여긴 로툰다 키네틱 샹들리에입니다. 여기를 지나면 오로라 천장고래 쇼를 하는 곳입니다. 시작 시간이 조금 남았네요. 바다속 세계가 펼쳐지는 초현실적인 장면을 현실감 있게 구현한 150mm의 몰입형 디지털 엔터테인먼트 거리입니다. 닿는 발길마다 신비로움으로 가득한 이곳에서는 언제나 환상적인 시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쇼가 시작하기 전에 숲도 환상적인 색채를 띄우고 있네요. 고래쇼는 매시 정각과 30분에 시작합니다. 숲속에 들어와 있는 착각이 듭니다. 숲속의 바람을 느낄 만큼 몰입이 됩니다.
자, 이제 시작합니다.
한편의 다큐를 본 듯 합니다. 아이들이 너무 좋아했습니다. 시시각각 변하는 오로라 쇼에 눈을 뗄 수 없었습니다.
7시 반에 또 한다.
오로라 거리 양옆으로 있는 바, 레스토랑 등입니다.
한번 더 보자고. 선아야, 할아버지한테 한번 와봐.
미국스럽죠? 히읗히읗. 인스파이어 리조트에 머문다면 이곳 분위기에 취해 칵테일 한 잔도 괜찮을 듯 하네요. 로툰다 키네틱 샹들리에 쇼를 보러 갑니다. 오로라 고래를 보고 샹들리에 쪽으로 이동하면 바로 이어서 볼 수 있습니다. 현장감이 느껴지지 않아 아쉽네요.
오로라 쇼 설명이 있는 포스터입니다.
아, 저기 골프도 있다.
오늘 1만 5천 명 수용할 수 있는 아레나 공연장에 WTT 국제 탁구대회가 열렸습니다. 인스파이어 규모가 느껴지시죠? 구석구석 다녀보지 못하고 이제 파라다이스로 돌아가야겠네요. 숙박을 하면서 여유 있게 돌아봐야겠습니다. 규모가 커서 돌아보는데 몇 시간은 소요될 듯 합니다. 인스파이어 주차비는 30분에 5,000원으로 우리는 2만원 내고 5명 다녀왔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할 곳으로 추천합니다.
가시죠.